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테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스테픈 같은 경우에 남들 지금 다 올라가고 있는데 어, 조용하죠. 그래서 좀 아쉽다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 내용을 복합적으로 보잖아요. 그럼 기회는 오는 것 같거든요. 이걸 어떻게 했을 때 잘 노려볼 수 있을까? 이걸 진지하게 고민해야 될 것 같은데 현재 가장 중요한 내용 뭐가 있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재미없고 지루하시죠? 그렇지만 좋은 소식은 차근차근 바닥에서부터 쌓여가고 있고 그런 걸 본 우리는 포기할 수 없기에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단타를 할 수 있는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어느 성과를 내느냐, 이게 핵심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최근 나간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자, 이십사 년 이월 오일 월요일 오후 열 시 칠 분에 리스크코인 천팔백구십오 원에 이천백이십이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영상으로 정말 많이 찍었다는 걸. 왜? 얘는 이월 달에 testnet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삼월 달에는 migration은 물론이거니와 airdrop, staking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월이니까 일정이 임박했네 라는 걸 볼 수 있기에 얘를 관심 종목으로 무조건 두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제가 정확하게 월요일 날 뭐라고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다. 갑자기 사 일날 이전과는 다른 이 거래량이 발생을 굉장히 크게 했다. 뭔가가 움직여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저는 말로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세요 하고 끝낸 게 아니라 오늘의 코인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흘러서 가격적으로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자, 그러면 이천백이십이 원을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는 무리 없이 걸어만 놨더라도 돌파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이고, 그러면 십이 퍼센트 수익은 여기서 달성 완료되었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이월달 testnet 오픈에 대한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남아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혹여나 물렸더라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어갖고 리스크 적은 종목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이름처럼 정말 리스크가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리스크만 여러분들께 소개드렸던 게 아닌 게, 그 전에도 이월 삼일 토요일 뉴메레르 삼십육 점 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은 이더리움 기반의 에이아이 관련 테마의 종목이거든요. 얼마까지 올라갔다? 사십이 점 팔 원. 자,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삼십육 원을 무리 없이 돌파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아, 십이 퍼센트 이상 먹었구나. 그게 딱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두 종목을 통해서 지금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는데 힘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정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게 된다면 굉장히 많은 여력, 앞으로 어려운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는 동력을 얻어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화면 보, 다시 그냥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보시고 나랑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스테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있었던 일을 좀 정리하도록 하자면 일월 이십구일에 대략 한 사에서 오십억 정도 되는 스테픈이 바이낸스로 입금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일부 매도로 연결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시장에서는 썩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근데 어떻게 되었다? 매도가 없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걸까요? 심플하게, 아, 지금 당장 매도할 생각은 없지만 나중에 많이 올라가면 매도를 하려고 하는 거구나. 실제 비슷한 케이스들이요, 스테픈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이나 아니면 솔라나 같은 다양한 종목에서도 나타났다는 걸 꾸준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내용은 어떻게 보면 상승의 배팅을 미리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 기대감을 키워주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지금 이게 기대감으로 연결되는 이유는 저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고점에서 이런 모습 나오면 바로 매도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고점이었을 경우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기대가 되는 이러한 심리가 많이 깔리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추가적으로 어떤 게 또 더, 더 나오게 되었냐. 자, 이번에 가스 히어로 스테픈이 개발한 신작 게임인데 한 달 만에 벌써 매출이 천이백억을 넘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디파이 농부 조선생과 협업을 맺어가지고 한국에서요, crypto 버전 왕좌의 게임을 진행을 한다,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 우승을 목표로 해가지고 일 등 하면 자산을 많이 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야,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돈이 또 한번 몰릴 수도 있겠네라고 볼 수 있겠죠. 경쟁은 사람들이 돈을 쓰는데 거리낌을 없게 만들어 주니까요. 그러면 이러한 호재가 어느 정도 쌓여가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서 현재 자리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돈 쓰면 본격적으로 어, 거래량 증가하겠네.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세 자체가 바뀔 수 있겠다. 그럼 과거의 케이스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걸 보면 좋은데, 자, 이전 케이스를 보면 우리가 여기서 인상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다? 음봉 계속 나왔는데 음봉 하나 잡아먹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걸 잡아먹고 위쪽에서 자리가 성공적으로 잡히게 되면 한 번 더 올라간다. 그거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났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도 음봉을 잡아먹고 위에서 자리 잡기가 성공적으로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선 그 자리 잡기가 안 돼서 빠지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반대로 여기를 시작으로 올라갈 가능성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현재 자리에서는 단순하게 차트만 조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보여진다 이게 아니라 호재가 하나도 아니라 두 가지 정도가 쌓여 있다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호재 두 개와 차트 그리고 이 모든 걸 만들어줄 수 있는 약간의 거래량만 이전보다 많이 나오게 된다면 아, 일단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했을 때 상단까지 올라가는 건 물론이거니와 지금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 이후에 추가 상승도 가능하겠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을 보시면서 지금 진짜 한 이에서 삼 퍼센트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요거 보시고 위에서 버티는지 보시고 추가 상승까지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제가 말은 이렇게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또 직접 하려고 하면은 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왔거든요. 아, 진짜 다 왔습니다. 요즘 시장도 좋아가지고 힘 들어오는 거 기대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한다? 한 일주일, 이주일 뒤에 쭉 올라가 있는 거 보고 여러분들 후회하시는 상황 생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는 매도보다는 많이 버틴 만큼 성과를 한번 노리는 그런 자리여야 된다라고 봐요. 그렇게 제가 이 부분은 확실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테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잖아요. 제가 작성 끝내놨거든요. 이걸 답장 문자로 편안하게 보시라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놓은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 한번 높여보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만족스러운 결과까지 보게 된다면 지금 제가 여기에 뭐 차트의 가격적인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다 써놨거든요. 시간 많이 썼단 말입니다. 고생했네 라는 생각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요즘 시장이 시장이다 보니까 막 지루하고 어렵다 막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오히려 이럴 때 기회가 온다니까요. 잘만 잡으면 남들 다 빠져나갔을 때 우리만 더욱더 큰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버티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여력 조금이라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무엇을 하고 있다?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다. 단타하시면서 이를 통해서 일단은 재미 좀 보시라는 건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이월 오일 월요일 오후 열 시 칠 분에 리스크코인 이천백이십이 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laughs> 이거는 진짜 저번 주부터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씩 영상 찍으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정확하게 이번 주 월요일에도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왜? 얘는 이월 달에는 testnet 오픈 예정이고요. 삼월 달에는 migration rebranding은 물론이거니와 staking 그리고 airdrop에 대한 일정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월 초반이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럼 testnet에 대한 일정이 임박했네. 이거를 무조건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보는 것도 이상했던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에 추가적으로 뭐라고 말씀드렸냐? 주말 동안 갑자기 평소보다 많은 거래량이 발생을 했다. 이전에는 그냥 많아봤자 한 번이었는데 갑자기 하루에 세 번의 거래량이, 그것도 일요일 거래량이 없어야 정상일 때 이렇게 크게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당연히 어, 야, 이거는 뭔가 쎄한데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자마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가격적으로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우리가 걸어놨던 이천백 원대 초반 무리 없이 돌파가 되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는 거죠. 그럼 걸어만 놨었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 완료가 되었겠죠. 조금 더 가지고 갈 수는 있었겠지만 이게 안정적으로 보자라는 개념으로 저항 아래에서 말씀드렸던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움은 특별하게 느끼지 않으셨을 겁니다. 이 리스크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성공을 했다? 자, 이월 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에 뉴메르르 삼십육 점 사 원까지 보자. 근데 얘는 뭐였다? 이더리움 기반의 에이아이 테마인데 최근에 이더리움의 창립자 비탈릭이 이 테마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한 적이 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수급 들어오면 얘는 무조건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결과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사십이 점 팔삼 원. 그러면 삼십육 원 걸어놓은 거 생각을 하면은 얘도 어 달성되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못 먹고 나왔다면 그건 그 분들이 이상한 겁니다. 아니, 이 가격 위에서 이 일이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못 팔았으면 그거는 못 판 분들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만큼 이렇게 안정적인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종목 합쳐가지고 지금 현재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요즘 시장 지루한 거 여러분들이 해소하는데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 방법 말씀드리면 간단합니다. 그냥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남겨주시면요, 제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준비하고 있는 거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일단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됐다라고 하면은 해주셔야 될 딱 한 가지, 저도 채널 키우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